일. 정의와 종류. 폐암이란 폐에 생긴 악성 종양을 말하며 폐 자체에서 발생하는 원발성 폐암의 종류는 암세포의 크기와 형태를 기준으로 비소세포 폐암과 소세포 폐암으로 구분합니다. 폐암 가운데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는 비소세포 폐암인데 이것은 다시 선암, 샘암, 편평상피세포암, 대세포암 등으로 나뉩니다. 그 나머지인 소세포 폐암은 전반적으로 악성도가 높아서 발견 당시에 이미 림프관 또는 혈관을 통하여 다른 장기나 반대편 폐, 종격동, 양쪽 폐 사이의 공간으로 심장, 기관, 식도, 대동맥 등이 위치함으로 전이되어 있는 수가 많습니다. 이. 발생 부위. 폐는 심장과 함께 흉강, 즉 가슴 안을 채우고 있는 장기입니다. 가슴의 중심에서 약간 왼쪽 앞부분에 심장이 있고 나머지 공간의 대부분을 좌우 두 개의 폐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폐는 상중하 세 개의 폐엽으로, 왼쪽 폐는 상하 두 개의 폐엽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삼. 위험요인. 흡연은 폐암의 가장 중요한 발병 요인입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폐암에 걸릴 위험이 십오에서 팔십 배까지 증가합니다. 흡연 외의 위험 요인을 살펴보면 간접 흡연, 석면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십에서 삼십오 년 정도의 잠복기를 거쳐 폐암이 발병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사선 동위원소 역시 폐암의 원인이 되는데 최근 문제가 되었던 라돈을 대표적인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디젤 연소물, 대기오염 먼지 중에는 중금속 등 발암물질이 함유되어 있으며 장기간 다량의 노출이 있는 경우 폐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미세먼지 역시 일 급 발암물질로 폐암의 발생률을 높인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과 폐섬유화증 등 폐질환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폐암의 발병과 연관되며 폐암 가족력이 있는 경우, 즉 유전적 요인도 폐암 발생에 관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 예방법. 폐암 예방법 중 가장 확실한 것은 금연입니다. 그 외에 환경적, 직업적 요인들을 가능한 한 피하거나 줄이는 것이 필요하며 어느 암에서나 마찬가지지만 영양 섭취를 균형 있게 하여 몸의 저항력을 기르는 일 또한 중요합니다. 오. 조기검진. 폐암은 초기 증상이 없는 것이 특징이므로 검진을 통해 빨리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십오 년 발표된 폐암의 검진권 고안에서는 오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인 남녀 중 서른갑 년 이상의 고위험 흡연자는 매년 저선량 흉부 전산화단층 촬영 검사를 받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는 폐암이 국가암검진에 포함이 되어 만 오십사 세에서 칠십사 세의 남녀 중 폐암 발생 고위험군인 서른갑 년 이상의 흡연력을 가진 흡연자를 대상으로 이 년마다 폐암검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